드디어 내가 갖고 싶었던 메이드는 항상 옳다. 센타우레이시의 픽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93 계산기를 한번 두들겨 볼까요? 93 지정 SS에 shard가 24,415면은 이거를 150으로 나누면 162, 162에 93, 255번 일단 지정 SS를 할 수 있어요. 지금 있는 거에서 일단 센타우레이시를 먼저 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메이드의 규칙, 수칙이구나. 그 다음에 울리드는 없는데 혹시 나중에 한번 생각을 해보고요. 이 둘은 나중에 생각을 해보고 일단 센타우레이시가 얼마 만에 나오는지 한번 봅시다. 255번, 250번 약 이 정도 할 동안. 처음부터 당연히 처음 10연차부터 나오면은 그건 사기예요. 아마 60연차쯤에서 나올 걸로 생각해요. STG36. 근데 구형이구나. 네, 여기서 나온 보라색은 리타라 거죠? 리타라. 처음부터 나올 거라고는 기대도 안 했어요. 로빈슨 넘기죠. 샤크리 거네. 요번에 그러고 보니까 샤크리가 확률업, 캐롤릭이 확률업이죠. 여기서는 울리드의 경우는 샤크리와 나강 어느 쪽으로 하든 요번 픽업들은 샤크리의 확률이 상당히 높다. 그리고 거기에 해당하는 샤크리, 뭐 나강 이런 같이 확률업이 되는 애들 무기도 같이 보정이 up돼 있어요.
어?
아, 이거 방금 했지? 얘도 리타라 거 한 번만 더 하면은 full up이에요. 무기가. 참고로
지휘관, 여름 한정 샤이닝 스테이지 라떼.
유감스럽게도 아주 오래전에 진작에 중추까지 풀도로 해놨기 때문에 샤크리는 나와봤자 <laughs> 예, 다 이 인형 파편으로 갑니다. 그리고 표준인형들은 중추 6을 해놓은 애들이 많아요. 네, 콜펜 중추 6이고요. 크세니아는 아직 중추 4, 그로자 중추 5, 리타라 6, 네메시스 6, 캐롤리 6, 나강 중추 4.
그러니까 표준 인형들은 한 중추 4, 5, 중추 4 둘, 그리고 중추 5 하나 빼고는 나머지 애들은 다 중추 6을 찍어놨어요. 누구누구였지?
뭘 봐? 무슨 일이든 정정당당하게.
네, 나강은 중추 4, 네, 캐롤릭이랑 네메시스는 중추 6, 리타라 중추 6, 콜펜 중추 6,
어우, 거대한 날. Hello, 지휘관님. 뭐 도와드릴 거 있나요?
샤크리 진작에 중추 6, 이렇게 다섯은 중추 6이에요.
지휘관, 뭔가 꽤 오랜만에 본 느낌?
치타는 지난 이벤트 때 보강이 됐기 때문에 그때 사실상 6번, 7번을 줬으니까 뭐 당연히 6이고요.
야근? <laughs> 당연히 오픈이지.
오늘은 어쩌면 크세니아랑 나강이랑 그로자가 나오면은 중추 6을 찍을 수도 있습니다.
무슨 일이든 지휘관, 지금 확인 필요해?
각각 중추 5, 6이니까. 그게 아니라면 또 보라색 무기만 잔뜩 나오겠죠. 표준 무기만. 그것도 아니다 싶으면. 아직은 보라색. 모델 알파? 토로로 거죠? 필요 없어요. 토로로 슈팅스타 갖고 있습니다. 아직까진 별일 없네요. 40번째.
와, 엄청나게 귀찮은 일이 터졌나봐요.
네, 별일 없어요. 콜펜 이미 중추 6입니다.
쿨펜의 도움이 필요하신가요?
아니요, 안 필요해요. 님 이미 풀돌이에요. 중추 6이라고요. 중추 6일 때 나오면 인형 파편은 얼마나 주더라? 보면 알겠죠? 이미 마인드맵 더 이상 더 올릴 건 없고요.
와, 엄청나게 귀찮은 일이 터졌나봐요.
<laughs> 야, 요번 10번에 인형이 둘 나왔구만.
쿨펜의 도움이 필요하신가요?
아, 필요 없다고요. 필요하다고 할 때까지 나오려고? 아유, 이 간신배가 두 번이나 나와버렸어. 잉여 파편 18개, 18개. 잠깐만, 18, 18개 왜 24개밖에 안 되지? 36개가 돼야 되는 거 아닌가? 18개씩 주면? 어디서 김빠이 된 거야? 어쨌든 잉여 파편 잘 쓰겠습니다. 무기 바꿔 먹을 때 잘 써야죠. 네, 아직 멀었어요. 페체네그 저것도 이미 6렙일 텐데. 6단계일 텐데 저거 아마.
<laughs> 준비 완료! 샤크리한테 터져버린 행운아는 누구일까요?
너 나올 줄 알았다. 넌 마키아토 픽업 때 이미 풀돌했는데.
따란!
<laughs> 날 실성하게 만드는구만. 또 나왔어. 어차피 확률업이라서 나올 줄 알았지. 몇 번이나 나오냐가 문제지. 예, 30. 쓸 일 없죠? 네, 잉여 파편입니다. 이제 슬슬 나올 때가 됐는데 이번엔 나오나? 약간 노란빛이었는데 통로 옆부분이. 그러네. 메이링의 포즈가 다르죠? 문제는 여기서 픽둘로 또 모신나강이나 베프리가 나오느냐 아니면은 진짜 바로 나오느냐죠. 센타우레이시가. 베프리는 그나마 귀엽기라도 하지 모신나강은 징그러. 아마 모신나강 한 번 더 얻을 것 같아. 그 정도는 감안해야 돼요.
센타우레이시, 이제부터 주인님을 모시겠습니다.
오, 아니네? 야, 이렇게 한 60번째만 해.
오늘의 홍차는 어떻게 준비해드릴까요?
이야, 다행이다. 관천장에서 나왔어. 50% 확률에서. 픽둘로 안 나왔어. 나이스. 잘 됐습니다. 60 정도에 나왔나? 지금? 60번째, 한 60년 차쯤에서 나온 것 같은데. 오! 일단 기념샷. 네, 기념사진 하나 남겨둘게요. 잠깐. 뽑았을 때는 기념사진을 남겨놔야 됩니다. 산토끼. 네, 필요 없어요. 아, 이거 말고. 오케이, 이것도 기념사진. 대충 60번째. 대충. 일단 만족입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메이드 수칙도 한번 뽑을게요. 요거는 STG36, 아직 STG36이 없죠. 구형 STG36만 나왔고, 네, 아직은 될 일 없을 거예요. 로빈슨, 네. 뭐 샤크리 무기도 원래 보정이 up돼 있다고 했었으니까.
네, 로빈슨. 이게 산토끼였나? 산토끼 캐롤리 거랑, 아이고 캐롤리 거랑 샤크리 거도 출연 가능하고요. 75%죠. 얘는 그래도 픽돌이 그렇게 쉽게 안 나와요. 아직까지 픽돌이 안 나오긴 했는데 그렇다고 안 나오란 보장은 없죠. 픽돌. 산토끼 진작에 다 모았을걸요 저거. 무기에서 좀 고전하나 여기서. 네, 모신나강 OTS 알겠습니다. 이제 슬슬, 아니 아직 아니군. 가끔 운 좋으면은 포즈가 저런 포즈인데도 가끔 금빛이 나올 때가 있어요. 가끔 운이 좋으면. 네, STG 36 나왔고요. 일단 STG 36은 뽑았습니다. 이번엔 뭔가 나올 것 같긴 하거든요. 주변에 오른쪽이랑 왼쪽 끝이 좀 노랬으니까. 네, 이번엔 나왔다는 거죠. 이 60번? 60번 만에 이것도. 근데 아직 몰라요. 방심하면 안 돼요. 한 번 더 뽑아야 될 수도 있어요. 메이드의 수칙이 나온다는 보장은 4분의 3이니까요. 확률은. 다른 게 나올 수도 있어. 역시 이럴 줄 알았어. 한 번 정도는 픽돌이 나올 줄 알았어. 아 진짜. 이제는 모신나강이 나올 거라고 예상했더니 모신나강이 인형 대신에 모신나강 전용 무기가 나왔죠? 아이고 맙소사. 맙소사. 25%의 확률이 걸려버렸어요. 너무 방심하면 안 됐어요. 이래서. 하하. 그래도 내가 제일 소녀전선 1 때 제일 좋아했던 캐릭터인데, 물론 게이레누리도 좋다곤 하지만 에이 70번 더 가야 되잖아 이러면.
네, 봅시다. 무긴 천장을 쳐야 돼요. 이건 어쩔 수 없어. 네, STG36이 나온 건 좋은데요. 에이, 할 수 없어. 스모시크가 세 번째로 나와버리다니. 여기서 다 쓰겠네. 이제 슬슬 나옵시다. 안 나오네. 딱 거의, 예, 나왔습니다. 딱 60번. 거의. 예, 아이고, 사진을 못 찍었네요. 딱 60번씩 해서 얻었네. 이거라도 찍어야지 그럼. 네, 무기는 왠지 카드깡이 그렇게 기대가 안 돼서 빨리빨리 찍었어요. 빨리빨리 넘겼고요. 아유, 네, 그렇게 돼버렸어. 이러면은 지금 11365 75번. 그러면 한 번 정도는 더 메이드를 뽑을 수 있겠네요. 잠깐만, 그 전에
지휘관이라면 잘해낼 거야. 힘내.
그래, 이 징그러운 녀석아, 니거 올려줄게. 니거 올려주고, 자, 이렇게 스모시크가 3단계가 됩니다. 이건 뭐 어차피 저격총은 많아서 나눠서 줄 이유도 없어요. 어차피 마키아토한테는 비터 캐러멜이 있어요. 굳이 얘한테 나눠줄 이유도 없고. 그 외에 다른 저격수? 누구 있지? 드셰분이? 드셰분인 찬송의 시를 어차피 따로 줬어요. 그 외에 또 저격수 누구 있어?
순결하고 투명한, 평안하고 환한.
얘! 얘는 그냥 이거 쓰게 주죠. 네메시스.
기운이 넘치는 건 좋은 일이지만
오, 이따가 대상 다시 들어볼게요. 원래 게일의 능력이 좋다는 건 알지만 난 그래도 메이드 이 G36 총을 워낙 좋아하니까요. 의외로 아직 안 나왔네. 그게 아직 안 나왔단 말이지. 중추육 찍을 줄 알았더니 의외로 다른 게 많이 나왔네. 이미 뽑은 애들이 나오고. 하긴 애초에 확률업이 아니었으니까 지금 중추육이 아닌 애들은. 캐롤릭이랑 울리드를 뽑을 수는 있는데 얘는 급여를 더 받고 다시 현질할 때 돈 여유가 있으면 그때 해볼게요. 70 정도 연차를 더 할 수 있겠어요. 어쩌면 나올 수도 있고 이제 안 나올 수도 있고. 네, 치타, 오, 치타 이제 통상을 풀렸구나. 치타도 이제 이렇게 나오는 거 보니까. 치타는 근데 지난번 이벤트 때 6돌이 다 됐죠. 6돌 하게끔 다 배포를 해가지고. 네, 이거 다 갈 거예요. 아, 근데 여기서 픽돌 할 수도 있구나. 여기서 1돌 할 수 있으면 좋은데 1돌 못 할 것 같아요, 느낌이. 오, 요번에는 인형이 셋 나왔네요. 콜펜은 확률업이 아닌데 요번에 콜펜이 엄청 많이 나오네. 캐롤릭은 그렇다 치고 콜펜은 이미 풀돌 했는데 인형 파편은 많이 주겠네.
전부 예상 범위 내야. 내가 있으니 걱정은 접어봐.
됐어. 그로자 중추 5였는데 이제 중추 6 됐네요. 이제 그로자도 풀돌입니다. 이걸로. 페체네그 저것도 다 뽑은 것 같은데. 캐롤릭. 이제 이번에는 이제 느낌이 슬슬 요번에는 픽돌 한 번 정도 나올 것 같은데. 아직은 보라색이죠? 나강. 이게 나강이 아니었을 텐데 아마 울리드가 나강 두 배였던 것 같은데. 나강 이제 나강이 아까 중추 4였죠? 이제 나강도 풀돌입니다. 이거면 나강 두 번 나왔으면. 요번에는 나왔어요. 이제 한 70번째 되니까 나온다. 미리미리 나오는 건 없어요. 저는 거의 6, 70 다 돼야 경해가 나와요. 그보다 일찍 나오는 경우도 정말 없어.
짠! 오늘은 엘모호 맛집 탐방 컨텐츠 진행할게.
이건 처음 듣는 대사인데?
저기 내 방송 나오면 광고 효과도 있는데 이거 무료로 주면 안 될까?
딱 봐도 말을 하는 거 보니까 사브리나 같은데요? 의외로 전 사브리나를 한 번도 뽑은 적이 없습니다. 네, 이건 꽝이 아니에요. 다행이에요. 픽돌이긴 한데 나름 갖고 싶었어요. 왜냐면 사브리나가 없는데도 저 지난 스킨 한정 스킨으로 사브리나 수정복으로 사버렸거든. 차라리 낫지 이게. 야, 의외로 대비를 하고 있으면 안 나와요 그것이. 그 모신나강 말이에요. 대신 모신나강 총은 나와버렸지만 도대체 스모시크는 왜 이렇게 잘 나오는 거야? 네, 나강 나왔고요. 사브리나 차라리 낫습니다. 사브리나는 이제 수영복을 입혀줄 수 있거든요. 이제야. 사브리나는 차라리 포상이지. 예, 이렇게 됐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센타우레이시는 명함밖에 없다는 게 좀 아쉽긴 하지만 괜찮습니다. 급여 받고 나서 당연히 더 살 거니까. 이렇게 되면은 그로자는 드디어 중추 6을 달성하고요. 네, 이제 끝이에요. 풀돌이에요, 그로자. 그리고 나강.
무슨 일이든 정정당당하게.
나강도 중추 4였다가 두 번 넘게 뽑았죠, 아마? 몇 번 뽑았지, 아까?
또 트러블?
무기가 있을 거예요. 그렇지. 스파스 무기는 뽑은 적이 있어. 딱 한 번뿐이긴 하지만. 표준 무기 뽑았고요. 그리고 요건 좀 이따가 손보고 전에 아니 이게 아니라
에?
네, 무려 사브리나가 없을 때 미리 사둔 베리 자바이오네 수영복 드디어 입혀줄 수 있어.
더 늦어지면 임무 실패라고?
다행이네. 그리고 의외로 일단 이렇게 오늘로써 나강과 그로자가 됐고요.
지휘관, 지금 확인 필요해?
누구지? 크세니아가 아직 의외로 한 번도 안 나왔구나. 그렇게 됐구만. 크세니아가 아직 의외로 한번, 얘도 좀 쓸만한데 얘가 아직 중추사를 못 찍었고, 오늘로 어쨌든 나강과 그로자까지, 크세니아 빼곤 전부 다 중추로 찍었네.
무슨 일이든 정장.
중추 6.
뭘 봐?
이거 사브리나 얻었다는 뜻일 거고, 여기에서도 사브리나 영입했다는 뜻이군요. 오케이, 알았어. 예, 아직 모자라긴 하지만 이번에 재화를 많이 준비하지 못해서, 하지만 추후에 다시 한번 뽑아서 돌파를 할 겁니다. 메이드는 항상 옳기 때문이죠. 네, 그럼 여기까지. 뭐 더 특이한 거 있나? 아, 이거 바꿔야지 참.
센타우레이시, 이제부터 주인님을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슬슬 몬스터 축제로 가서 일단 녹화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